인생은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야, 이거 자전거 방송인데 이거 왜 내가 지금 그네를 타면서 이, 이딴 얘기를 하는 거야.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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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올라가. 완전 크게 올라가. 완전 크게 올라가. 더 크게. 우후. 우. 우. 그네가 재밌네요, 여러분들. 네, 그네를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이제 저희 집으로 가볼까요? 이건 뭐지? 버렸습니다. 이제 차를 건너야 됩니다. 안전에 유의하세요. One, two, four, one, two, one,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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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야, 쓰러질 뻔했습니다. 안전이 최고인데 두 분은 오늘도 사고를 치네요. 예! 여기 과연 가능한가? 으, 다시, 다시, 다시. 실수, 실수. 아, 못한, 못한다뇨. 실수했습니다. 다시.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는 법. 간다! Final ignition! 성공. 빠바밤, 빠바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Easy 하주. Easy.
하... 예, 집으로 갑니다. 음. 아, 오늘도 한 번 더 오르막길 탑니다. 아, 하야, 흐야, 흐야. 야, 힘드네요. 아, 이 자전거 같은 지하 사 층에 보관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엘베를 안 타고도 갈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찾았습니다. 와, 이거 떨어졌다. 무모한 초밥. 저도 내려가야 됩니다. 빨리 다른 차가 오기 전에. 급해요, 급해. 내려갑니다. 안전거리를 확보해주면서 또 내려갑니다. 안전하게, 박력 있게. 야, 내려갈수록 시원해지는 게 너무 좋습니다. 박력 있게. 오, 예.
앞에 있는 두부의 영상을 보고 구독하십시오. 오, 차 소리가 들립니다. 조심해야겠군요. 지하 사 층입니다. 오, 시원하네요, 여러분들. 다이어리. 오늘도 즐겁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냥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하이. 우, 원, 투, 품. 조심하세요. 끝입니다, 여러분들. 두부티비 구독과 좋아요. 그럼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 빠빠이 뚜뿡.